결국 집권 여당이 민생을 포기했습니다. 검찰의 특활비와 김건희 예산만 살리기 위해서 결국 민생을, 민생 예산은 포기했다고 봅니다. 아, 지속적으로 검찰의 특활비에 대해서 깜깜이 돈이냐 쌈짓돈이냐 지적해왔지만 거기에 대한 소명 의지와 노력조차 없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뭐 민생 수사 못한다고 하시는데요. 특활비를 제외한 이 실제 검찰의 수사지원비는 천이백육십칠억이나 됩니다. 이 중에 공공수사 삼십사억, 국민생활 침해 범죄 수사 백오십사억, 마약수사 구십구억, 사회공정성 저해 수사 육십이억, 사회적 약사, 약자 대상 수사비 삼십칠억, 그리고 형사부 등 수사지원비 팔백칠십구억이 모두 다 정부 원안대로 통과됐기 때문에 마치 수사를 방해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건 특활비, 특혜비만 삭감된 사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방금 어떤 위원께서 말씀하셔서 좀 지적하고 싶은데 대법원 판결을 얘기하십니다. 그 부분은 시민단체가 정보공개 청구를 요구한 사안에 대해서 일자와 금액을 제시하라고 법원이 판결한 것이지 국회 헌법이 보-, 이 보장한 국회의 예산 편성권을 침해하라는 판결이 아니었습니다. 국회는 지속적으로 결산심사 과정에서, 국정감사 과정에서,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법사위와 예결특위를 통해서 제대로 소명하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시민단체의 정보공개 청구권과 헌법이 보장한 국회의 입법부의 예산 편성권과 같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소명하지 못한 특활비에 대해서 전액 삭감한 거고요. 이 특활비 팔십억 때문에, 고작 팔십억 때문에 육백칠십조의 민생을 포기한 집권 여당과 국민의힘은 반성하십시오. 검찰 특활비 하나 때문에 모든 부처 예산, 모든 전국의 지역 예산, 지자체 예산, 시민단, 시민들의 예산, 어려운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소기업 노동자, 청년, 임차인 예산 다 통과가 안 되는 것입니다. 반성하시고 한번 계기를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회는 헌법이 보장한 대로 예결, 예결심사를 성실히 해왔고 법이 정한 대로 저는 예산안을 통과시켜주길 희망하면서 위원장께 토론 종결을 요청드립니다.